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프럼파스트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장에서 오전에 굉장히 특징적인 게 대북주들, 그쵸? 어, 개인적으로 뭐 이 좋은 사람들 보고 있었는데 얘 또 이렇게 잘 움직이고, 그러다가 지금 오늘 또 뭐 움직이죠? 바로 세종시. 살짝 이제 고개 들고 있죠. 자, 왜 이럴까요? 지금 시장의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어, 기억하셔야 된다. 코스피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. 코스닥이에요. 그리고 우리가 세종시 관련해가지고 또 이슈들을 뿌리고 있는데 이게 주가가 어떻게 어디까지 갈지, 그리고 어떤 이슈들을 계속 뉴스 플레이 하는지 영상 통해 남겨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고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 이 자료 있죠? 프럼파스트 관련해가지고 어차피 지금 행정수도, 근데 여기에는 굉장히 투기꾼들, 각종 투기자금들이 많이 몰려가 있어요. 세종시에. 이 계획이 있거든요. 그래서 주가를 지금 작업을 다시 하는 이 세력, 여러분들 반드시 꼭 끝까지 읽어보시고 판단하셔도 늦지 않다. 그래서 제가 무료로 이 정보를 보내드립니다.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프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정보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바로 뉴스 기사 한번 볼게요. 세종시 과연 어떻게 될까? 분명히 청와대로 다시 들어간다라고 얘기하지 않았나요? 그런데 왜 자꾸 세종시를 이야기하는 거죠? 행정수도와 관련해가지고. 자, 일단은 십 대 공약 안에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표는 몰표를 줬어요. 자, 그러면 이걸 바라보는 투기 자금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? 분위기 띄우고 만들 수 있어요. 다시 한번 우리가 어차피 이제는 대통령이 결정이 됐고, 그리고 나서 행정수도 이전은 공약에 있잖아. 공약 이행. 바로 타개하기 위해서는 지킬 거 지켜야죠. 이재명은 한다면 한다면서요. 그쵸? 그 내용을 가지고 계속 뉴스 플레이를 하려는 투기 세력이 있다라는 거예요. 이걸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계룡건설, 그 다음에 뭐 유라테크, 프럼파스트. 프럼파스트가 과도하게 많이 밀렸어요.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. 그러면 뭘까요? 올라가는 이 길, 높이 자체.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 수익에 대한 이 자체가 가장 또 높은 게 프럼파스트예요. 물론 계룡건설이 힘을 내주겠지만 이게 이제 와서 다시 볼 때는 뭐예요? 계룡건설보다 프럼파스트가 더 매력적인 구간이 된 거예요. 어차피 세력은 언제나 모든 물량을 정리를 해놓지 않아요. 시세를 놓고 남겨놔요. 왜? 맛집을 한 번만 가는 게 아니잖아요. 다시 언제든 쓸 수 있고, 어? 대선 이후에 세종시 이번에 이재명이 됐으니까, 대통령이 됐으니까 다시 띄울 수 있구나. 이게 나오는 겁니다.
그럼 이거는 뉴스플레이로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 투기 세력의 계획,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어디까지 목표가, 우리가 그래도 가격은 생각해야죠. 같이 여러분들 넣어놨으니까요. 어, 나는 이게 너무 힘들었다. 음, 이거 노릴 겁니다. 여러분들의 이 본전 심리를 자극해서 여러분들을 흔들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들 물량을 아마 뺏기게 될 거예요. 그러지 마시라고 제가 보내드리는 자료니까요. 여러분들 손절을 고민하시거나 본전 매도를 고민하신다면 꼭 읽어보시고 판단하셔도 좋다. 추가 매수가 왜 가능한지 다들 이렇게 생각할걸요. 이번에 이렇게 올리면서 나머지 설거지하러 들어오는 거 아니냐. 이거 잘못된 생각입니다. 왜 설거지가 아니고 다시 작업하고 시세를 주는지는 꼭 읽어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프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정보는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. 자, 우리의 에르코스였죠. 정확하게 딱 이 주간 삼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준 그 품절주. 자, 그럼 이 종목 다음엔 또 어떤 품절주가 있는지 제가 오월 중순부터 꾸준히 보내드렸죠. 그쵸? 이때부터 지금 꾸준히 보내드렸어요. 자, 이 종목 내가 파니까 가네. 어라? 왜 내가 파니까 갈까요? 여러분, 품절주인데 돈을 쓰면서 매집을 하고 있어요. 기존 주주들은 어안이 벙벙합니다. 왜 자꾸 가는 거지? 정보가 없으니까 모르시니까 그냥 난 팔았는데 계속 가네. 개인들 물량들 다 쓸어가고 있어요. 기존에 물려있던 주주들 본전에 다 팔고 그 전에 좀 팔고 조금 올랐다고 팔고 그거 다 쓸어가는 이 종목이 에르코스 이후에 최고의 품절주라고 생각합니다. 아마 시작은 점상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. 왜? 물량이 없어요. 쓸어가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 출발하시기 전에 잡아보시라고 영상 후반에 남겨놨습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고 제이의 에르코스 초대박 품절주 꼭 챙겨가시길 바라면서 프럼파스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설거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. 뭐다? 다음 정말 대시세를 준비하고 있다. 그래서 꼭 흔들리지 마시고 정보 먼저 파악하셔라. 중요한 번호니까 잠깐 띄워놓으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잇는 초대박 품절주, 우리 유월을 준비하는 딱 그 종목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진건설로봇, 작년 시월 말 십일월을 기억하시나요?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난, 코난 테크놀로지죠. 펨트론, 티에프이, 그리고 이번 대박 품절주는 전진건설로봇이다. 시월 십일월에 우리에게, 그리고 나서 엄청나게 또 상승을 했죠. 바닥에서 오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삼월과 사월에 우리에게 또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준 에르코스 기억을 하실 거예요. 일 차와 이 차. 근데 핵심은 뭐예요? 여기 다 보이시죠? 굉장한 품절주 성향인데 왜 사람들은 이런 종목에 관심이 없을까? 엄청 크게 가는 조건을 다 가지고 있는데, 제가 그래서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놓치신 분들, 나도 계좌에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찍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, 그죠? 보이시죠? 자, 유통 백만 주 품절주였어요, 에르코스는. 자, 또 수익 정확하게 이렇게 계좌 이런 거 여러분들 찍어보셔야죠. 자, 그 다음 품절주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진건설로봇 바닥에서 오백 퍼센트, 에르코스 오백오십 퍼센트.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 갖고 있습니다. 이런 구간에 내가 미리 준비해두면 계좌 대박 날 겁니다. 어떤 종목이냐? 유월은 단연코 땡땡땡 땡땡땡 여섯 글자 이 종목입니다. 첫 번째, 초대형 품절주 유동주식 비율이 십팔 퍼센트예요. 약 이백오십만 주. 자, 이 정도 전진건설로봇 상장 초기에 십팔 퍼센트였어요. 에르코스 십오 퍼센트 미만이었어요. 감이 오시죠? 십 퍼센트 미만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왜? 저기서 더 사면, 더 모아가면 자진상폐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런 종목 말고 적당히 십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가 가장 좋아요. 이대주주 삼백만 주 물량 락업 걸려있어요. 안 파네요. 너무 좋죠. 절대 나오지 않는 물량이에요. 락업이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. 그러면 지금 조금 구조적으로 물량이 꽉 잡혀 있다라는 거. 조금만 매집이 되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삼십사 퍼센트. 여러분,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? 뒤도 안 돌아보고 사는 거예요. 성장성을 담보했고 돈을 빠르게 시장에서 벌어가겠다는 거예요. 현재 유보율 기준 이천오백 퍼센트. 이런 종목이 추후에 또 뭐도 있죠? 아이고, 무상증자도 또 항상 언제든지 해줄 수 있는 재료를 갖고 있는 회사가 되는 거예요. 코난도 무증했죠? 펨트론도 다 무증했죠? 이런 종목의 특징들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. 자, 시장의 재료. 그러면 관심을 끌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. 최근에 기업들이 간담회나 이런 걸 통해서 이 방향성, 이 섹터에 있는 것들을 K 소프트웨어 방향으로, 하드웨어 말고 소프트웨어 형식으로 우리가 글로벌 시장에 수출을 하자. 작년에 K-뷰티 보셨을 거예요. 화장품들, K식품 보셨을 거예요. 올해는 동섹터 종목들이 지금 전부 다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. 시장의 분위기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나는 뭐다? 품절주인데 차트가 어떻게 돼 있냐. 에르코스처럼 마지막 매물 소화하고 있어요. 마지막 그 물려있는 이 개인 물량 소화하잖아요. 그럼 뭐죠? 위로는 열려있다. 상방으로 열려있다라는 게 무슨 말인가요? 앞으로 파는 사람은 없고 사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. 그렇다는 건 뭐죠? 사고 싶은데 품절주라서 못 사. 희소성의 가치. 그럼 뭐예요? 가격을 올려서 사야겠네요. 불으로 호가를 계속 올려줄 거예요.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이 차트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돼요. 이 윗꼬리가 마지막 물려있던 이거 이때 판 개인들은 피눈물 흘릴 겁니다. 정말로요. 자, 제가 꾸준히 지금 지난주부터 이 주간 이 종목 계속 모아두셔라. 모아두셔라. 모아둘 수 있을 때 모아두셔라. 이거 마지막 뚫고는 위로 달리기 시작하면요.
파는 사람이 없어요. 그게 품절주의 매력입니다. 자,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잇는 유월의 초대박 품절주, 자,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받아가실 분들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. 나 에르코스 놓쳐서 아쉬웠다, 전진건설로봇 아 아쉽다 하시는 분들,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도 제발 남들이 큰 관심 없을 때 바닥에서 잡아놓고 계좌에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찍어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다시 한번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중요한 번호예요. 여러분들의 계좌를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만들어줄 수 있는 그 번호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초대박 품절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